Limit x가 영으로 갈 때 sin 이엑스분의 이의 오엑스 승 빼기 일이라고 하는데 우선 알아야 될 게 뭐냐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일은 얼마가 된다?
네.
일이 된다. 이해돼요?
예.
근데 앞에 있는 계수가 이렇게 같아야 되니까 얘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x의 영일 때 여기 음, 그 앞에 계수를 a라고 놓자. 이의 에이엑스 빼기 일이 나오면 여기도 에이엑스가 나와야 돼서 이 계수가 맞아야 된다고. 그래야지 일이 된다. 이렇게. 어, sin x도 마찬가지예요. x분의 영. 우리가 배울 때는 x분의 sin x는 일이다 했는데 얘도 똑같아요. 앞에 있는 여기 뭐라고? 계수가 같아야 된다. 그래서 에이엑스분의 sin 에이엑스가 일이 된다. 이렇게 풀어준단 말이에요. 이거를. 그럼 여기다 한번 내볼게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sin 이엑스 그 다음에 이의 오엑스 승 빼기 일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에 주목해야 돼요.
네. 예.
둘 다 밑에 x 얘도 x분의 일, x분의 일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선 x분의 일 집어넣어 줄게요.
네.
음. x가 영은 아니기 때문에 x분의 sin 이엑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x분의 이의 오, x의 승 빼기 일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단 말이야.
네.
이해되니?
예.
그러면 얘가 x 밑에다 똑같이 나눠졌기 때문에 이 식하고 이 식은 똑같은 식이고 이 숫자가 어떻게 된다? 같아야 된다 그랬지? 그럼 여기다 오를 나눠주면은 곱하기 오 해주면 똑같은 식이다. 이를 나눠주고 이를 곱해주면 똑같은 식이다. 이렇게 되겠죠?
예.
얘가 얼마 간다고? 일로 간다고. 얘가 얼마로 간다고? 일로 간다고. 따라서 얘는 일 곱하기 이, 일 곱하기 오 해서 얼마가 된다고? 이분의 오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설명해서 얘랑 또 외워야 될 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이엑스분의 탄젠트 에이엑스는 얼마다? 일이다. 이 계수 똑같아야 된다고. 배울 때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는 일이다 이렇게 배웠었는데 문제는 계수를 달리해서 내기 때문에 이 식, 이 식, 이 식은, 이 식은 하나, 둘, 세 개 외워놔야지 기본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예. 네.
이해되나요?
네.